네, 본 동영상에서는 emulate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mulate도 매크로와 마찬가지로 이제 전키에 이제 입력이 가능한데요. 네, 매크로와 마찬가지로 Q 버튼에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Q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여러 가지 탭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중에 emulate 탭에 들어가게 됩니다. Emulate 탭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매크로와 비슷한 탭이 나오게 되는데요. 네, EmuList, Record List가 있습니다. 여기서 EmuList 밑에 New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이제 emule이 하나 생성되게 되고요. 제목을 또 바꿔줘야겠죠. 이번엔 ABKO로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EmuList에 이제 ABKO가 하나 생성이 되었고요. 이제 또 매크로와 같이 녹화를 해줘야 되겠죠. 이제 리코드 버튼을 누르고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최대 이제 6자까지 입력이 가능하고요. 이제 delay time을 설정해 줘야 됩니다. 사용 설명서상에는 이제 delay time을 100으로 놓았을 때 2초, 100으로 놓고 2초를 누르게 되면 이제 ABKO라는 글자가 총 20자가 입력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OK 버튼을 누르게 되고요. 이제 이걸 또 키보드에 삽입을 해줘야 되겠죠. Right 키를 누르게 되면 이제 키보드에 입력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확인을 눌러주고 이제 아까 매크로와 같이 Q 버튼을 누르면 안 되겠죠. 입력이 안 되죠. 이제 사용자 지정 모드로 바꿔주고 바꿔줬습니다. 이제 Q 버튼을 누르게 되면 ABKO가 누르고 있습니다. 누르고 있기만 하면 ABKO라는 글자가 계속 입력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